안녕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짠! 짠! 이거는 뭘까요? 이번에 네이밍에서 새로 나온 프라임 포그 립 틴트 키트입니다. 요즘에 또 립 신상들 되게 많은 브랜드에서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는 어떤 걸 제가 구매를 해봤냐면 naming 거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또 제가 매트하고 벨벳한 그런 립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또 이제 날씨도 선선해지고 하니까 또 매트한 립이 또 많이 땡기더라고요. 이번에는 그래서 naming 신상 립, 어, 프라임 포그 립 틴트를 한번 발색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어, 또 마침 이렇게 키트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우 잘됐다 싶어가지고 그냥 바로 이렇게 키트로 구매를 해봤고, 이런 postcard랑 이거는 페이스 메이크업 샘플 키트랑 이렇게 브러쉬도 같이 오더라고요. 너무 좋은데? 이걸로 아이 메이크업 브러쉬로 써도 되지만 이렇게 lip smudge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거를 택배를 받고 열어보지도 못했어요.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 키트 자체가 이런 식으로 뜯을 수 있게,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개봉을 해보려고 저도 지금 첫 개봉을 해봅니다. 진짜 특이해요. 우와, 이상하게 뜯겼어. 이쁘게 뜯기진 않네요. 뭐야? 어떻게 뜯어야 돼? 와, 짠! 이렇게 나왔습니다. 역시 naming 감성 <laughs> 너무 좋아요. 네, 정말 제 스타일입니다. 이미 패키지부터가 제 스타일이에요. 오, 와, 너무 예쁘다, 그쵸? 네이밍은 진짜 이런 패키지를 너무 센스 있게 잘하는 것 같아요. 일곱 가지 색상이 이렇게 출시가 되었고요. 오, 요렇게 모델분들의 사진이 이렇게 있네요. 지금 키트로 제가 구매를 했는데 키트는 정가로는 십일만 이천 원인데 저는 오만 구천삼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흐릿하게 공간 가득 퍼진 안개의 잔상을 그대로 담은 HAZY AFTERIMAGE COLLECTION. 유연한 실루엣 속 깊이감이 차오르는 컬러와 부드럽게 퍼지는 편안함이 나만의 분위기로 스며들어 진한 여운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한번 발색을 해봅시다.
얇고 부드럽게 마치 안개처럼 퍼지듯이 스며들어서 포그 틴트라는 애칭이 붙었다고 하는데요. 어, 벨벳 텍스처임에도 입술 주름 사이사이에 가볍게 밀착되어서 프라이머를 바른 것처럼 아주 매끄러운 립으로 완성해주더라고요. 포슬포슬한 질감이고 건조함 없이 굉장히 얇게 착붙되는 텍스처예요. 내용물도 고르게 도포되면서 블렌딩하기도 쉬운 어플리케이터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NEW DAY 색상 한번 발라볼게요. 어, 따뜻하고 포근포근한 nudie 베이지 색상입니다. 단독으로 발라도 굉장히 시크하고 예쁘고 베이스로 바르기에도 좋은 색상이에요. 완전 엠엘비비 색상이라서 어, 본연의 입술 색에서 좀 더 생기를 더해주는 warm한 peach빛 베이지 색상입니다. 다음 LET IN 색상입니다. 핑크 베이지 컬러로 살짝 생기 있으면서 무난하게 바르기 좋은 차분한 색감이에요. main 컬러인 만큼 실용적이고 daily하게 바를 수 있는 색상인 것 같아요. rose 컬러에 베이지 한 방울 탄 것 같은 컬러이고요. 이것도 베이스로 바르기 좋아요. NEW DAY가 warm tone 베이지였다면 Let In은 화사한 cool tone 베이지로 추천드려요. 다음은 CARRY OVER 색상입니다. 어, muted coral 컬러로 어, 살짝 brick tone 한 방울 섞은 색이고요. 살짝 오렌지빛이 들어가서 생기 있어 보이고 어, 뭔가 당근 색상 같은 느낌이 들어요. 화사함이 올라오지만 살짝 tone down 되어서 촌스럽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예요. 봄warm이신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다음 UPON 색상입니다. 선명하고 깨끗한 red 컬러이고요. 처음엔 hot pink 색상으로 올라가는 느낌인데 여러 번 layering 할수록 굉장히 화사한 red로 발색이 돼요. 어, 이거는 진짜 톤 상관없이 다 잘 어울릴 red고요. 얼굴에 형광등을 탁 켠 것처럼 굉장히 뭐랄까 어, 한 송이의 생화 같은 UPON 색상이에요. 이번 가을 겨울에 바르고 다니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red lip 좋아하시는 분들 무조건 품으시길 바랍니다. 다음 LISSOME 색상 발라볼게요. 말린 장미색의 소프트한 rose 컬러이고요. 굉장히 우아하고 성숙한 rose 색상입니다. 이것도 main 컬러인데 저의 one pick 컬러예요. 엠엘비비 lip이라 계절 상관없이 daily하고 분위기 있게 바르기 좋고 rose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 완전 추천드립니다. 다음 OUTWIT 색상입니다. Brick red 컬러로 완전 가을가을한 색감이에요. 칠리빛 브라운 컬러를 연출해주고 고급스럽고 분위기 있는 느낌이에요. 진짜 가을 warm tone 분들 꼭 품으시길 바래요. 특히 LISSOME이랑 OUTWIT 색상은 트렌치코트 입을 때 발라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다음 GRATEFUL 색상입니다. 이것도 main 컬러이고요. mauve 버건디 컬러로 굉장히 매력적인 색상이에요. 완전 deep한 어, 깊이감 있는 red이고요. 차분한 버건디 톤에 mauve 톤이 mix되면서 시크하고 우아함이 느껴지는 컬러예요. 뭔가 고혹적인 가을 여자로 만들어주는 느낌? 특히 겨울 cool tone 분들이 바르시면 너무 예쁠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이렇게 하면 naming 포그 립 틴트 일곱 가지 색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